솔직히 말할게 많이 기다려왔어. 너도 그랬을 거라 믿어. 오늘 기다려봐. 나 가사 기억나나. 같이 달력을 보면서. 솔직히 나에게도 지금 이 순간은 꿈만 같아. 너와 함께라. 오늘을 위해 꽤 많은 걸 준비해봤어. Oh, you and I 다른 걸 다 제쳐두고 나 come and take my hand. 아름다운 작들의 한장 함께 데려가자. 너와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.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. 나에게 다 맡겨봐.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. 나 이 노래 왜 하고 있냐 근데. 저 딴 거 할래요. <laughs> 이제 내 말이 안 들리나 봐.
노래밖에 안 들림.
야! 행복했을 거라고 믿어. 어디지? 오늘이 여기. 난 고마워. 어디야? You and I. 어디야? 다 제쳐두고 여기구나. Give my hand. 아름다운 청춘의 한 장 함께 써내려가자. 너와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. Come on.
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. 나에게 다 맡겨봐.
지금 이 순간이
다시 넘겨볼 수 있는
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. One, two, two. Come on and have a fun. One, two, have a time of life.
추억들로 가득 채울래.
Come on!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. 나에게 다 맡겨봐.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.
이야이야 이야이야
Our pace.